네, 수시로 킁킁거리면서 이 코를 풀거나 코가 늘 막혀 있으면서 노란 콧물이 나온다면 축농증 의심해 보셔야겠습니다.
한방에서는 축농증을 비단 코만의 문제가 아닌 폐의 병으로 보고 있는데요. 건강 삼육오에서 준비했습니다.
코병을 제때 치료하지 않고 내버려두면 축농증으로 악화되기 쉽습니다. 만약 코 속에 언제나 콧물이 가득 차 있거나 항상 목에 이물감이 느껴져서 킁킁거리는 소리를 내게 된다면 축농증을 의심해야 하는데요. 축농증에 걸리면 콧물이 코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목으로 넘어가 위장장애를 일으키거나 만성적인 코막힘으로 두통이나 집중력 저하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아울러 호흡기에도 영향을 줘 만성 기관지염이나 중이염까지 일으킬 수 있는데요.
축농증의 증상은 코가 심하게 막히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누런 콧물이 있게 되는데요. 비염과 달리 누런 콧물이 끈적하게 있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코가 막히기 때문에 콧물이 앞으로 나오지 못하고 코 안에 고여 있거나 목구멍을 통해 뒤로 넘어가는 증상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목구멍이 계속 불편한 느낌이 있거나 아니면 머리가 아프거나 아니면은 얼굴 이쪽 부분이 눌렀을 때 통증이 있게 되는 이런 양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계절적으로 시월 등 환절기에는 감기 환자가 많이 유행하는데요. 큰 온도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아이들의 경우는 특히 위험합니다. 감기는 모든 병의 시작점인 만큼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감기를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은 만성 비염이 되고 비염이 오래되면 축농증이 오기도 합니다. 축농증은 부비동염이라고도 하며 부비동에 농이 쌓이는 질환입니다. 얼굴에 부비동이라는 동굴이 여러 개 있습니다. 감기나 비염으로 인해서 코가 막히게 되면은 동굴 입구가 막히게 됩니다. 이로 인해 동굴에서 분비되는 분비물이 나오지 못하고 고여서 부패하거나 세균이 동굴 안으로 들어가서 번식하게 되면 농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축농증이 발생하는 원인입니다.
한방에서는 축농증을 폐나 쓸개에 한기가 스며들어 열이나 생기는 질환으로 보는데요. 이때는 비강 점막의 부기를 가라앉히는 한약재, 농을 삭히면서 배출하는 한약재, 면역기능 강화 한약재를 사용합니다.
한의학에서 코의 병은 폐의 병으로 보고 있습니다. 농이 생긴다는 것은 염, 열기와 습기가 뭉쳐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염증이 생길 때 열이 나면서 고름이 생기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치료는 폐를 진정시키고 습기와 열기를 배출하는 한약을 쓰게 되며, 이와 더불어 코 안에 부기와 염증을 내리는 약을 발라주어 코길이 열리고 자연스럽게 농이 배출되면서 염증이 가라앉게 됩니다.
이외에도 침과 뜸으로 코와 폐의 혈액순환을 도와주어 더욱 빨리 좋아지게 합니다. 이후에 농이 빠지고 증상이 안정되면 재발을 막기 위해 호흡기를 튼튼히 하는 한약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한방에서는 폐에 좋은 음식은 코에도 좋다고 합니다. 특히 칡뿌리의 약명인 갈근은 축농증과 비염에 좋은 약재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감초나 대추, 생강과 섞어 갈근탕을 만들면 감기약으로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